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원하게 일단 올라줬는데 지금까지 많이 떨어지면서 일단 조금 복구를 하느라 올랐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한번 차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3대 지수가 일단 다 올랐습니다. 뭐 나스닥부터 시작해서 S&P, 다우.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긴 하지만 일단 뭐 나이키 이야기가 있죠. 하지만 지금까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 좀 떨어지고 그다음에 또 좀 튀어 오르면서 좀 복구를 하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고요. 일단 차트 보면서 알아보겠지만 결국에는 여기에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막혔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S&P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S&P 일단 오늘 MA 50에 딱 막히면서 여기서 종가를 했고요. 3878 기록을 했고, 일단 MA 20이 이렇게 지금 좀 고개를 떨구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조금 불안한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잘 올라가면서 결국에는 2012년 여기 4100선을 좀 넘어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5일 연속으로 음봉이 나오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오늘은 일단 그동안 많이 또 급박하게 떨어졌죠. 지금 여기 고점부터 지금 저점까지 진짜 한 5일 트레이딩 데이 만에 거의 8%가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복구를 하면서 그런 파동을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일단 한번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1, 2, 3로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3600선을 잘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3600선 무너지면은 앞으로 조금 올라가기 힘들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지금 밑에 떨어지는 여기 추세선 있거든요. 여기를 일단 기준으로 봐도 3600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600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번 주 안에 만약에 이번 주 안에 여기 MA 150 위로 지금 올라가서 종가를 하게 된다면 그것도 일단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지만, 일단은 2012년부터 4100선 일단 무너지면서 일단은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은 보수적으로 다가가셔야 돼요. 조금 떨어졌다고 아 이제 좀 포지션을 늘려갈까 이렇게 지금 크게 늘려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렇게 줍줍 구간에서 조금씩 늘려나가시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살 때 아 나는 15% 정도 마이너스라고 생각하고 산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면 아무래도 큰 돈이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그러면서 평단을 낮춰가는 그런 식으로 포지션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나스닥도 비슷한데요. 나스닥도 여기 11,000선 있죠. 제가 11,000선에서 12,200 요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여기 선을 따라서 쭉 지금 지탱을 받다가 무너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rejection을 당한 거고, 그래서 11,300선에서 일단 오늘 rejection을 당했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S&P랑 나스닥이 오르게 된다면은 여기 11,460선 여기가 일단 저항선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이렇게 지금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갔죠. 요게 만약에 rejection을 당하고 다시 떨어지게 된다면은 11,000선이 무너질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은 나스닥은 올해는 조금 힘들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내년 초까지 충분히 힘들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애플을 기준점으로 보면요. 애플 지금 제가 잡아드린 136불 있죠. 136불 93 요 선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져서 밑으로 내려왔다가 어느 정도 이제 지지를 받아서 다시 올라갔는데 결국에는 여기 136선에서 rejection을 당했죠. 그래서 내일은 여기 136선을 뚫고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서 결국 rejection을 당해서 새로운 채널로 다시 들어올 것인지에 대해서는 일단 이번 주에 어떻게 종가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 MA20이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다는 점 좋지 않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246 무너졌죠. 246 무너지고 오늘 246에서 rejection 당하면서 일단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똑같습니다. 내일 246 위로 올라가면서 248 위에서 종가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좀 좋고, 뭐 내일뿐만이 아니라 이번 주 안에 이걸 못 지키게 된다면 아마 조금 더 하락이 있지 않을까. 요 밑에 갭도 큰 거 있거든요. 그래서 갭을 필을 하면서 이제 조금 아무래도 밑으로 하방으로 조금 하방 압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드립니다. 자, 엔비디아도 일단 여기 6, 70%가 올랐기 때문에 많이 떨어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 떨어지면은 한 147 정도까지 일단 풀백을 하고 다시 일단 뭐 그때부터 더 나스닥과 S&P가 떨어지게 된다면 더 128까지 떨어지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더 이렇게 올라갈 텐데, 일단은 MA20 여기 167 했을 때는 rejection을 당하고 오늘 165에서 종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165에서 전체적으로 NDX, 그 다음에 나스닥 100, 그 다음에 S&P가 올라가게 된다면, 그러니까 167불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일단 좋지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하방 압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스닥 잘 보시면서 엔비디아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떨어졌었어요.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복구를 굉장히 빨리 했습니다. 굉장히 빨리 하다가 결국에는 떨어지는 채널 위에서 머리를 맞고 두 번 머리를 맞고 밑으로 지금 내려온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알파벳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90불 이하면은 굉장히 지금 좋은 매수자리다. 물론 이제 80불대로 떨어질 수도 있지만 80불 초반대로요. 80, 90 요 선에서는 일단 좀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포지션을 늘려 나가시는 게 굉장히 지금 좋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정말 암울한 지금 테슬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rejection을 많이 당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구글처럼 rejection을 빨리 이렇게 뚝뚝뚝 이렇게 세 번 당하고 이렇게 V자로 반등을 하면은 금세 반등을 하겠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지금 셀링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Sell, sell, sell. 그래서 지금 거의 뭐 7, 8일 정도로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노이즈가 많고 이렇게 CEO 리스크가 있는 주식은 지금 당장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저점 매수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거의 도박입니다. 사서 떨어지면은 망한 거고 사서 오르면은 좋은 거고, 그래서 이거는 거의 도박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신호를 주거든요. 이렇게 지금 squeeze 되면서 이렇게 튀어 오르고 또 이렇게 떨어지는 척 하면서 또 이렇게 튀어 오르고, 그래서 튀어 오를 때 올라타는 것도 테슬라는 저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테슬라 지금 꼭 사셔야겠다 이러면은 더 떨어지는 거 무서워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가면은 그때 올라타셔도 나쁘시지 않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오른 이유는요, 그냥 많이 떨어져서 오른 거예요. 뭐 갖가지 이유를 이제 뭐 넣자면 뭐 나이키라든지 뭐 마이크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은 지금까지 많이 떨어져서 오른 것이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